이 시간 우리 고태양 간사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은혜의 주 하나님, 오늘도 우리 모두가 주님께로 나와 예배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주님의 인도하심 따라 이 자리 가운데에 주께 나아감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지난 한 주를 돌아보니 참 감사함이 많았음을 고백합니다.
아멘.
더운 날씨가 아닌 선선한 아침과 저녁을 가족과 함께할 수 있는 시간을 일상 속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느끼는 은혜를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아멘.
어느덧 구월이 되었습니다. 한 해의 세 번째 분기를 시작하며 민족의 명절인 추석도 있습니다.
주.
아침 저녁으로 시원해지고 학생들은 개학을 했습니다. 하늘이 높아지고 말이 살찌듯 우리의 시선도 더 높아지고 우리의 영도 살찌는 계절이 되게 해주세요.
아멘.
나라가 전쟁의 공포와 치료받을 수 없는 불안, 국민을 향하지 않는 정책과 정쟁으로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주.
하나님께서 지혜의 영을 허락하시어 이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 되게 하시고 나라를 운영하는 이들과 국민들 모두가 하나님의 뜻을 알고 행동하게 인도해 주옵소서.
아버지. 아멘.
교회에서 준비하는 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공방과 복지센터, 또 체육대회 등등 진행하는 일정들이 순조롭게 진행되게 하시고 인간의 계획이 아닌 하나님의 계획으로 돌아가길 소망합니다.
아버지.
늘 기도하고 뜻을 구하며 준비할 수 있는 쉼이있는교회 되게 해 주옵소서.
아멘. 아멘.
오늘 이 시간 드려지는 예배를 통해 주님을 만나고 회복하는 시간 되길 소망합니다.
아멘.
찬양함과 말씀으로 채워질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목사님의 입술을 통해 전해지는 말씀이 좌우로 치우치지 않게 하시고 말씀을 받은 우리가 세상 가운데서 말씀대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군사 훈련된 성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시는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자, 오늘 말씀은 열왕기 상서에서 보겠습니다. 열왕기 상서 십칠 장 팔 절에서 십육 절입니다. 열왕기. 인생을 살다 보면 어, 벼랑 끝에 있는 것 같은 기분이 들 때가 있습니다. 어, 내가 벼랑 끝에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다라는 얘기인데요. 자, 그렇다는 것은 내 상황이 어떻게 할 수 없고 어렵고 힘든 상황, 그 지금 위기의 상황에 처해 있다라는 그런 말입니다. 자, 근데 이제 그 문제가 가정의 문제이든 뭐 경제적인 문제이든 건강의 문제이든 생업의 문제이든 영적의 문제이든지 간에 어찌됐든지 간에 벼랑 끝에 선다라는 것은 너무나 두렵고 고통스러운 일이 아닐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어, 뉴스를 통해서 참 놀라운 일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지금 우리 보안사님 기도할 때도 얘기 나왔지만 그 응급실 문제라든가 뭐 여러 가지 사회 문제들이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했던 것들을 코로나, 코로나 이후로부터 계속 경험하고 있는 것 같아요. 좋게 말하면 참 새로운 거고 나쁘게 말하면 좀 퇴행이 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옛날 철학자들은요, 어, 어쨌든 발전이라는 것은 어, 변증적인, 변증법적인 부분을 통해서 발전한다는 건데, 어, 항상 좋은 쪽으로 발전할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반대적인 급부를 가지고 발전을 해 나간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다라는 겁니다. 사람도 벼랑 끝에 서 있으면 어, 너무 절망스러운 상황, 상황이고 죽을 것 같은 그런 상황이었다라는 것이죠. 티비에 보면 뭐 그런 내용, 그 드라마가 그런 게 나오잖아요. 그 첫 번째 장면이 한강 마포다리 위에 가가지고 그 서 있으면, 그죠? 서 있어서 뛰어내리려고 하는데 갑자기 무슨 일이 일어나거나, 야 니네 다 어디 가니? 어, 뭐 그렇게 하면서 뛰어내리려고 하면서 어, 힘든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그러다가 이제 극복하고 어, 다시 좋게 되는 주인공의 이야기를 그린 드라마들이 많지요. 성경에도 보면 그렇게 벼랑 끝에 섰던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의 백성들도 벼랑 끝에 섰죠. 홍해바다 벼랑 끝에 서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러고 있었고요. 어, 그리고 다니엘도 자기 목숨이 죽을 수밖에 없었던 사자굴에 갇혀서 벼랑 끝에 섰고, 다니엘의 친구들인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도 그 풀무불에, 그러니까 다 저기 태워서 죽일 수밖에 없는 용광 화로불 같은 데 앞에서 벼랑 끝에 서가지고 힘든 상황을 맞게 됩니다. 우리가 아는 많은 성경의 인물들이 벼랑 끝에 섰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요즘은 잘 모르겠는데 옛날 그 다큐멘터리나 아니면 뭐 그 성공한 씨이오들 나오는 드라마 이런 거, 아, 드라마가 아니 뭐죠 그게? 다큐멘, 다큐멘터리인가요? 그런 거 보면 저는 거기서 보면 항상 나오는 얘기가 한 번에 잘 된 사람들이 없다라는 얘기예요. 제가 정주영 회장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지만 그 정주영 회장이 걸어왔던 길에 대해서 한번 다큐멘터리를 했는데 거기서 보면 많은 씨이오들이 그 당했던 것이 실패의 연속이었다라는 겁니다. 음, 매일 벼랑 끝에 서 있는 마음이었다라는 것이죠. 거기다가 괴로움 속에서 정말 어떻게 하면 어떻게 하면 이겨낼까 하면서 한 번에 그러다가 조금씩 극복해서 어, 일어났던 것이지 한 번에 뭔가를 이룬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 괴로운 것을 우리는 표현할 때 인생에 가뭄이 들었다, 이런 표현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가뭄은 되는 게 없는 거예요. 메말라 있는 거예요. 내 감정도, 내 마음도, 내 삶도, 내 지갑도 메말라 있는 이 인생의 가뭄이 찾아올 때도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에게는 하나의 더 가뭄이 있을 수 있는데 그게 뭐냐면 영적인 가뭄인 거예요. 하나님을 봐도 생각해도 별로 생각이 나지 않고 교회 가야 된다는 생각도 우리 속에 들지 않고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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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신앙생활하는 게 귀찮아지는 것이 영적인 가뭄이라는 겁니다. 그러나 그 가뭄을 이겨내지 않고서는 결국은 그 가뭄은 우리를 죽게 만드는 것이라는 것을 생각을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 오늘 말씀 속에서 어, 사르밧 과부의 얘기를 통해서 우리 짧게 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르밧 과부라는 사람에 앞서서 우리 엘리야라는 선지자를 알아야 됩니다. 이 엘리야는 그냥 쉽게 생각해서 엄청나게 힘이 센 선지자예요. 힘이 센 선지자고, 야, 니네 조용히 좀 해. 야, 니네 조용히 해. 알았어? 어. 이 그래서 이 엘리야는요, 되게 힘이 센 사람이고 바알의 그 팔백오십 명, 사백오십 명 뭐 이렇게 되는 그 선지자들이랑 싸워가지고도 이겼던 그런 대단한 사람입니다. 자, 근데 이 선지자 엘리야가 이 그릿 시내가에, 그릿이라는 곳의 시내가에 살았는데, 아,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대로 힘도 세고 하나님의 기적도 보고 이랬던 사람이지만 사실은 엘리야는요, 겁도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엘리야가 그 바알의 선지자랑 싸우고 난 다음에 다 이겼어요. 그 이겼는데 이기고 난 다음에 그 바알이, 바알과 그 바알의 부인이 이사벨 뭐 이런 그 여왕이 아, 이 엘리야를 죽이고자 한다는 소문이 도니까 엘리야가 방금 전까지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막 불이 떨어지게 해가지고 이겼거든요. 그런데 도망가요. 왜? 이유는 뭐겠습니까? 어? 겁나서. 맞아요. 겁나서 도망가다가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우리 교회 이름이라도 비슷한 그 로뎀나무 밑에서 쉬는 거예요. 그래서 그 쉼이라는 것을 주제로 사실은 우리 어 제가 처음에 생각할 때 쉼이 있는 교회라고 했죠. 친구들이 이제 저를 많이 놀립니다. 아, 말만 쉼이 있는 교회지 쉼이 없다고 <laughs> 그래서 많이 놀리는데요. 아, 그 과정 가운데 뭐 바쁜 게 아니라 저는 그 로뎀나무 밑에서 얻었던 그 엘리야의 하나님의 그 위로가 우리 교인들에게도 함께 있기를 바란다라는 것이죠.
아, 그 위로는 우리가 다음에 다시 한번 <laughs> 얘기하기로 하고요. 어쨌든 그래서 그나, 그래도 엘리야는 하나님의 훈련이 잘 된 사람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가라고 하면 가고 하나님이 하라고 하면 합니다. 하나님이 엘리야를 훈련시키고 난 다음에 이제 오늘 명령하는 바가 사르밧이라는 곳에 가서 그 과부를 만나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갑니다. 갔더니 어, 무슨 일이 있냐면 오늘 말씀 보니까 십칠 장 팔 절에 보니까 어떻게 돼 있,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clears throat> 아, 자, 목이 십칠 장 팔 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시돈에 속한 사르밧으로 가서 거기 머물라 합니다. 그리고 내가 그곳 과부에게 명령하여 너에게 음식을 주게 하였느니라 라고 표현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미 하나님께서는 과부에게도 얘기했을 거예요. 누가 찾아온다. 지금은 지금 엘리야의 시점에서 보고 있는 겁니다. 근데 조금 있다가 과부, 그 이 과부라는 한 여인의 시점으로 이제 바꿔서 한번 생각을 해보자라는 거예요. 어쨌든 이 사르밧이 있는 시돈은요, 다른 곳이에요. 이 당시에 막 지역을 옮겨서 간다라는 것은 밖에서 볼 때는 외부인이라는 얘기죠. 그리고 이 사람은요, 사회적인 약자로 취급되는 남편이 없는 과부입니다. 과부는 뭐예요? 이때는 죄인이에요, 죄인 거의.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경제생활을 남자들이 주로 했기 때문에 과부라는 것은 먹고 살기에 너무너무나 힘든 사람이었고, 또 하나는 뭐냐면 이 사람은 가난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를 갖고 있다라는 게 과부라는 겁니다. 그래서 과부라고, 요즘 과부라고 하면 좀 그렇잖아요. 근데 이 과부라는 말이 바로 그런 것을 뜻하고 있는 것이죠. 엘리야가 딱 보니까 아, 이 여인에게 뭘 얻어먹으려고 하니까 머리가 아픈 거예요. 야, 뭐 가진 것도 없고 가난하고 게다가 과부인 이 여자에게 뭘 얻어먹겠습니까? 그런데도 엘리야는요, 어쨌든 시키는 대로 합니다. 시키는 대로 순종합니다. 그러면서 가가지고 나를 위해서 물이라도 한 잔 떠다오 라고 얘기를 하고, 그 맛있게 밥 차려달라는 말을 못하니까 뭐라고 해요? 떡이라도 하나 좀 갖다 줘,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과부가 하는 얘기가 뭐냐면, 난 떡도 없다. 그냥 떡 만들 가루 조금이랑 기름 조금 있어가지고 이걸로 반죽해가지고 떡 하나, 하나 두 개 만들면 끝인 그런 사람이다. 난 아무것도 가진 거 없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아무리 그래도 하나님 어떻게 이런 상황에 처해진 여인에게 뭘 얻어먹으라고 합니까? 좀 그렇지 않아요? 생각해보면. 아, 저 좀 보면서 좀 이 잘 읽어보면 좀 짜증이 납니다. 여러분들. <laughs> 짜증이 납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이 상황에서 이제 뭘 좀 봐야 되냐면, 음식을 주는 사람은 누구예요? 어, 어, 조심, 조심, 조심. 아이고, 역시, 역시. 어, 유나야 너무 즐기지 말고 들어가. <laughs> 예, 역시 찐오빠입니다. 에, 밀어 넣어요. 자, 이 음식을 주는 사람은 과부죠. 어, 그리고 음식을 달라고 한 사람은 엘리야입니다. 두 사람의 관계의 이야기가 지금 들어오고 있지만 사실은 이 중간에 있는 한 분을 우리가 빼먹고 있는 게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가라고 했고, 그죠? 하나님이 과부한테는 뭐라고 얘기했어요? 주라고 했어요. 왜? 엘리야에게 말할 때 미리 다 준비됐어, 가봐 라고 얘기를 한 거 아닙니까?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보기에 정말 좋지 않고 괴롭다는 얘기를 조금 전에 드렸지 않습니까? 엘리야는요, 그전까지 광야 생활하면서 하나님께 훈련을 받았습니다. 엘리야 십칠, 그 열왕기상 십칠 장 십삼 절을 보면 어, 엘리야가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 말고 가서 내 말대로 하려니와 하면서 이 광야에서 하나님께 받았던 그 신앙을 전해주는 장면이 나오는데, 근데 너무 웃긴 게요. 봐요. 자, 잘 따라오셔야 됩니다. 정말 가난한 과부가 있었고 물 하나 떡 하나 달라하기도 미안한 이런 과부에게 엘리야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자 봐요. 십삼 절이에요. 두려워하지 말고 가서 내 말대로 하려니와 먼저 그, 그것 가루 남은 가루로 누구를 위하여? 나가 누굽니까? 자기를 위하여 뭐 하나 하라고? 떡 하나 만들어서 <laughs> 나에게 가져오고 그 다음에 너와 내 아들을 위하여 만들라라고 합니다. 아니 아니 이제 이거 두 개 아들이랑 딱 마지막으로 최후의 만찬 먹고 죽으려고 하는데 가가지고 어, 너 힘들구나. 그래도 하나님이 너 지키실 건데 일단 내 것부터 만들어 와. 내 거 먼저 줘. 이거잖아요. 이거잖아요. 이게 너무 뻔뻔함을 가르치는 것 같아요. 보면 볼수록 뻔뻔한 것 같아요. 근데 우리가 여기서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봐야 될 게 뭐냐면, 결국 결론을 보자는 거예요. 결론을. 결론은 하나님이 이 가정을 굶기지 않으셨고, 결론은 뭐예요? 끝까지 살아남게끔 하셨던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얼마나 큰 결론이라는 거예요. 이 결론 속에서 이 내용을 바라볼 때는 하나님이 하고 싶었던 얘기가 뭐냐라는 겁니다. 뭐냐라는. 뭘까요?
하나님이 가르치고 싶었던 것은 내가 너희들의 인생도 책임진다라는 거예요. 내가 너희들의 먹을 것을 책임진다는 얘기를 하고 싶었던, 하고 싶으셨던 것입니다. 그, 그런 역사들이 많아요. 하나님은 생색쟁이에요, 어떻게 보면. 그래서 기드온 사건 때도 야, 니네가 엄청나게 많은 힘을 갖고 있었으면 나 안 믿었을 거 아니야. 니네가 진짜 힘들게 싸워야 내가 너희 도왔다고 할 거 아니냐. 이러면서 하나님은 생색을 내고 싶어 하는 것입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생색을 많이 내기로 유명한 아빠입니다. 그죠? 그래서 뭐 하나 해주고 엄청나게 생색합니다. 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이렇게 했다. 우리 여러분께도 뭘 하면은 생색을 제가 많이 내고 싶은데 참는 거예요. 예. 그건 뭐예요? 생색 내서 나에게 남는 건 뭐냐는 거예요. 너무 많이 내면 이제 나중에 무시당할 수도 있겠지만 내가 원하는 바가 뭐냐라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바. 나는 이 정도로 너를 좋아하고 사랑하고 있고 내가 너에게 해주고 싶고 이런 게 이만큼 많다. 이걸 자랑하고 싶은 겁니다. 옛날 할머니들은 생색을 내고 싶어가지고 손주 손녀들에게 배부르면 배부르다고 더 주고 배고프면 배고프다고 더 주고 이러면서 명절 때 만나면 막 손주들이 학을 뛸 정도로 주잖아요. 그리고 난 다음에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아유 이제 좀 먹였으니까 좀 행복해 하시는 게 할머니들의 마음이에요. 할머니들이 뭐예요? 손주들이 막 주고 싶었던 것이고 생색내서 손주들이 자기를 기억하게 하고 싶은 거잖아요. 그러면서 전화 한 통 하는 게 얼마나 좋은지 모릅니다. 인생의 가뭄에 있어서 여러분, 가뭄은 뭐예요? 먹을 게 없다라는 거잖아요. 먹을 게 없다라는 이 여러분과 우리의 인생의 가뭄이 있다면 하나님이 이 음식을 책임져 주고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하나 더 봐야 되는 거 있어요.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아, 뭐 더 있겠지만 알겠습니다. 자, 나, 내 거 먼저 만들어줘 했죠. 내 거 먼저 만들어줘 하고 난 다음에 어 저기 십오 절 한번 봅시다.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네, 여기까지요. 예, 엘리야의 말대로 뭐 했더니? 순종했더니, 했더니. 순종은 아닐 수도 있어요. 그죠? 복종했을 수도 있습니다. 뭐 좋아서 하는 건 아닐 수도. 막 여기까지 올라오는데 그래도, 근데 지금 얘기 들어보면 하나님께서 뭐라고 뭐 점, 뭐 얘기를 해주셨겠지, 그죠? 했으니까 참고 만들어 줍니다. 그랬더니 그와 엘리야와 그의 식구가 여러 날 먹었으나 어, 여호와의, 여호와께서 엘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처럼 통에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아니하고 병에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니라. 이렇게 돼 있는 겁니다.
자, 여기서 놀라운 거는 이 짜증이 나고 화가 나는 이 과부의 모습이었겠지만 뭐 했냐면 순종했어요. 여러분 지금 어, 어느 정도냐면 여러분이 너무 힘든 상태예요. 힘든 상태고 너무 괴로운 상태예요. 그래서 저 목사인 제가 갑니다. 가가지고 힘드시죠? 어렵죠? 시간이 없어요. 여러분 바빠 죽겠는데 가서 아이고 너무 힘드신데 내 거부터 좀 해주세요. 그럼 짜증나겠죠. <laughs> 그죠? 아이, 아, 알겠으니까 바쁜 거 알겠으니까 내 거부터 먼저 해주세요. 짜증날 거예요. 그런데 제가 그렇게 얘기한다면 오해를 받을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이 그렇게 얘기한 건 뭐예요? 하나님 거부터 하면 내가 더 큰 걸로 책임져 주겠다라는 약속인 거예요. 그걸 우리가 못 믿는다니까. <laughs> 믿기 힘들죠. 아이, 뭐 저도 믿기 힘듭니다. 믿기 힘듭니다. 그 마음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예요. 여인이 준비하고 있었던 것은 죽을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아들과 함께 죽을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이제 이 여인에게 두 번째로 볼 것은 뭐냐면 찾아온 게 바로 희망이에요. 희망은 어디 했냐면 십삼 절에 하죠. 엘리야가 그에게 그 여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고 가서 네 말대로 하려니와 내 아들을 위하여 만들라. 그러면 십사 절에 보니까 여호와가 비를 지면에 내리는 날까지 그 통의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가루는 뭐예요? 음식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병에 기름, 연료 뭐 이런 것들이죠. 기름 비싸죠. 그래서 돈도 됩니다. 이런 것들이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얘기했다. 그러니까 믿고 따라라 라고 얘기하는 이 모습을 보면서 이 여인은요, 순종한 이유가 뭐겠어요? 혹시 이런 마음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혹시, 혹시라는 마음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걸 우리는 혹시라고 표현했지만 다르게 표현하면 희망인 겁니다. 혹시는 희망, 희망이잖아요. 그러잖아요. 혹시, 혹시 희망인 겁니다. 그 희망을 우리에게 보여줬던 겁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긴 가뭄 속에 있는 우리의 영혼이 있다면 우리가 작은 하나님의 음성에 그래도 순종할 수 있는 마음과 그것을 통해서 희망을 가져야 되는 겁니다. 그러기에 마지막으로 우리가 봐야 되는 것은 긴 가뭄을 지나려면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이 희망과 음식에 대한 오늘 이 말씀을 통한, 여러분 이제 알잖아요. 결과를 알잖아요. 모르면 몰라. 이 결과를 통한 우리의 믿음이 성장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성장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믿음이 자라나고 믿음이 커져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은 뭐예요? 씨앗이라고 표현을 했거든요. 씨앗은 뭡니까? 성장해 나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믿음은 갑자기 생기는 게 아니에요. 한 걸음 한 걸음 성장해 나간다라는 겁니다. 믿음이 멈추면 그것은 병인 겁니다. 믿음은 믿음이 멈추면 크리스, 크리스찬으로서 생명을 잃는 거랑 마찬가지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믿을, 믿음이 성장해 나가야 되는데 믿기 위해서는 제일 필요한 게 뭐예요? 믿을 수 있는 증거죠. 그죠? 증거잖아요. 뭘 보여야 믿을 거 아니에요. 근데 여러분에게 증거가 이미 많아. 여러분이 여기 <laughs> 앉아 있는 것도 증거예요. 이미. 없으면 여러분이 여기 앉아 있는 것 자체가 그냥 억지로 앉아 있는 건가요? 뭐 그럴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정말 중요한 건 뭐예요? 여기 앉아 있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증거라는 거예요. 그러나 조금 더 나가볼게요. 근데 그 증거는 또 다른 증거를 만나보고 싶다면 내가 해봐야 경험해봐야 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이 과부는요, 믿었기 때문이라기보다는 그 작은 희망이지만 혹시라는 생각을 가졌겠지만 이 일단 해본 거예요. 어떻게 보면. 그래야 결과를 가지고 결과를 가지고 하나님을 뭐 나쁘게 얘기해서 좀 그렇지만 평가할 거 아닙니까? 하나님은 내 옆에 있다 없다 평가할 거 아닙니까? 근데 여러분이 이미 검증이 완료됐잖아요. 이미 잊어버렸을런지도 모르겠지만 제가 알고 있는 우리 성도님들 한 사람 한 사람의 마음과 삶 속에는 하나님이 이미 증거로 보여주신 것들이 많아요. 근데 우리의 믿음이 거기서 멈춰 있다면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순종하고 있지 않지 않은가를 생각해 봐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 특별한 은혜를 받고자 한다면 우리는 그것을 받을 만한 특별한 순종과 믿음이 있어야 하는 것이죠. 우리가 먼저 하나님 것을 구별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어제 우리 작은 딸이 얘기를 하나 해줬는데, 아, 큰 딸이 하나 얘기를 해줬는데, 그 친구가, 친구가 아니고 선배가 한 사람이 있었는데 기독교를 되게 싫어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맞죠? 기독교를 싫어했는데 한번 마음이 바뀐 게 군대 갔다 와가지고, 군대 갈 땐가요? 나올 땐가요? 나올 때, 군대에서 나왔을 때 봤는데, 어, 군대에서 나와가, 나와 있는 아이들을 그 옆에서 많은 친구들이 둘러싸고 그 아이들을, 그 친구를 위해서 기도해주는 장면을 봤다는 거예요. 맞죠? 정확, 뭐 정확한지는 모르겠습니다. 봤다는 거예요. 어쨌든 간에 그 모습을 보면서 어, 자기의 마음이 바뀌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를 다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교회에 대한 인상이 바뀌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나가서 다른 사람을 정죄하고 너는 잘못됐다, 어, 그리스도 이름으로 너는 죽어라, 뭐 이럴 때 사람들이 은혜 받는 게 아니라, 생각해보면 기독교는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고 안아주고 함께 손잡아 줄 때 인정받는 종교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의 종교라는 겁니다. 그 첫 번째가 누구냐면 우리는 하나님의 손을 잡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조금 안 믿기더라도 내 마음속에 하나님 일이 있다면 해보십시오. 그리고 난 다음에 판단해도 되잖아요. 손해볼 게 없습니다. 그런 믿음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킨다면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과 축복이 저는 여러분의 가정과 삶에 풍성하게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래도 우리는 먹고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사르밧 여인에 비하면 완전한 가뭄에 있지도 않지 않습니까? 그러기에 그래도 건덕지가 있을 때, 꺼리가 있을 때 감사하고, 비록 가뭄 속에 있는 마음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을 생각해 볼 수 있는 그 작은 마음의 여유는 간직하시기 바랍니다. 긴 가뭄 때에 우리가 먹을 수 있는 음식을 하나님이 공급하심을 기억하시고, 가뭄의 때에 우리의 희망이 바로 하나님이 되심을 마음에 새기면서, 또 하나님은 가뭄의 때의 순종과 믿음을 통해서 더 큰 것으로 우리에게 채워주심을 기억하시면서 긴 가뭄을 지나가실 수 있는 그러한 우리 성도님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겠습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욕심 때문에, 하나님 우리의 삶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등한시할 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새로운 마음과 새로운 길들이 우리 앞에 놓여져 있다고 할지라도 주님, 주님께서 가라 하시면 걸어볼 수 있는 마음을 가지고 한 발이라도 내디딜, 내디딜 수 있는 저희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쉼이있는교회가 아버지 하나님 이곳에서 한 발을 내딛고 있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저희들이 가지 못했던 많은 길로 걸어갈 때도 있사오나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저희들 모두가 우리 성도를, 우리 교회를 이루는 구성원임을, 그리고 하나의 지체임을 잊지 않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가뭄에 있는 자들이 있다면 하나님 위로하여 주시고 손잡고 걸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